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쁜 비즈가 들어있는 병을 만들어 볼 건데 이게 대박 예쁘거든요. 네, 이제 먼저 준비할 재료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준비물이 그러니까 이거고요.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비즈함인데요. 꼭 비즈함은 필요 없고 그냥 비즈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병과 뚜껑이, 병 뚜껑이 필요합니다. 또 이렇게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이런 예쁜 보석과 또 반짝이를 넣어주면 예쁜데요. 원래 핑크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핑크색이 없어서 보라색으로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비즈함을 열어볼게요. 안 열려요. 열었다, 열었다. 여기 무슨 실이 있네요, 또. 아이고, 우리 동생이 만든.